밥블루시에서 언니들 낙지볶음 먹방 보고 배달앱으로 낙지볶음을 시켰는데
어.
배달앱.
어, 이분.
전 남친 주소로 배달이 잘못 갔어요.
우와! My God.
근데 그럴 수가 있다. 왜냐면 우리도 배달하는데 그 주소가 참 남아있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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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어.
아.
전 남친 주소로 배달이 잘못 갔어요.
어.
그러자
어.
그러자.
전 남친이
어?
어.
언니 예상해봐.
전 남친이
전 남친이 야 뭐야. 맛있게 먹었다?
질척거리냐?
어, 어, 어,
그렇지. 그런 거지.
뭐하냐?
어, 어. 어.
야, 끝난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약간 이런.
어
그런데 잘 먹었다 뭐 이런 거야?
아니야.
어.
너 다이어트 한다더니
어, 어, 어.
아, 좋게 보냈네.
라고 톡이 왔고 저희는 재결합했답니다.
음.
와!
어. 그 낙지 때문에?
아.
어, 아니, 그러니까 오는 말이 좀 예뻤네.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좀 귀엽잖아. 하지만 같은 이유로 또 헤어졌어요.
응? 낙지가 또 왔어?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원래 헤어졌을 때 그 이후로 뭐 성격 차이면 성격 차이.
또 이제 헤어졌던 이유로. 그래.
다시 해- 재결합해보니 안 되겠더라 이런 거지.
맞아. 그래서 심지어 다시 재혼하신 분도 똑같은 이유로 또 이혼하 그러잖아.
그래.
우리가 왜 이렇게,
있다대 그런 게.
그래.
어.
그래서 전 남친과 완전 이번에는 완전 쫑났대.
너무 신기해. 어. 음, 음.
완전 쫑났을 때 먹으면 힘나는 음식 추천해주세요.
아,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그 사연 보내신 분이 그 남자한테 미련이 있어? 아니면, 아, 미련은 없어?
아니야, 없어. 없어. 미련은 없어.
어.
낙지 다시 먹어. 제대로 주소 해가지고.
낙지를 다시, 어, 그렇지. 낙지, 나, 나 같아도 낙지 제대로 먹어야지, 다시.
그러니까. 근데 언니 참 그런가 봐.
어.
사랑이 먹는 거를 이기나 보네. 나는 낙지가 거기로 갔을 때 이 사람이랑 잘 되고 안 되는 건 생각도 안 했어.
응. 어. 나도, 나도.
얼마나 허무할 거야. 그거 그만 기다렸는데.
어. <laughs>
먹겠다는 거 알지? 우리가 어, 알지? 기다릴 때 더 배고픈 거 알지?
그치, 그치. 딱, 어, 그치, 그치, 그치.
이상하게 걔, 뭐 먹지 그러다가 그거 시켜놓으면 그게 올 때까지만 기다려.
그치, 맞아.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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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야.
낙지 종로 낙지.
낙지 왔다! 낙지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언니 완전히 쫑났다고 하니까
응.
음.
마늘쫑 같은 건 어때요?
오, 말대로 개그감 있네. 마늘종.
나 마늘종 볶음 진짜 좋아해.
그러면 마늘종. 오,
어,
마늘쫑에
어.
어.
그냥 뜨끈하게 밥 해갖고 갓한 밥에다가 마늘쫑 하나 얹어서 그냥 먹는 거지.
아, 그럼 전 그거 갈게요.
그래, 마늘종 볶음밥도 너무 맛있는데.
응.
마늘쫑 튀김.
아, 마늘종 튀김도 있어?
아, 언니 마늘쫑 튀김 진짜 맛있어요.
아, 그래.
진짜?
그 떡볶이집에서 파는 거.
근데 마늘쫑 튀김인데 그거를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
진짜? 어머나, 처음 들어본다.
예술이겠다, 예술이겠다.
어, 맞아, 맞아. 마늘쫑 튀김. 떡볶이 국물 찍어서.
그래, 마늘종. 아, 그래. 그것도 너무 좋네.
어.